그런 것 같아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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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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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주.
오케이, 오케이.
확인하게.
하나, 둘, 셋.
순시부터 쏴. 쏴. 터쳐. 아, 이건
어.
친구를 살려놓을까?
어, 나 총알이 없어.
오, 기절.
맞아. 응.
총알 먹어야 돼.
어떻게 했노?
아, 뭐야, 얘네 이거 파밍, 아, 얘 다 버렸지?
기절시킨 거 차로 갈게.
저래.
차 터졌어 결국.
나 저거 먹어야 돼. 나 총알이 없어.
원총인데?
베릴이랑 스크스.
다니구나.
기절시킨 거 확정kill.
응.
차에 두 명밖에 없던 것 같은데.
이 집 쪽에 있어. 노란 핑에 총성나.
아,
쟤 어딨어?
파밍 다 했어? 멀어. 차 타. 파밍 다 했지.
응.
노란 핑에 총소리 났었고 지금도 있을 거고.
여기다.
시체는 여기.
얘네들 다 버리네. 이상한 애들이네.
아까 걔도 막 버리던데. 주기 싫어서.
오호.
어, 대기기라고. 아니, 던질 걸 사라졌어, 이씨.
뚝배기까지 새 거잖아.
나이스. 짱짱. 우린 태고 깨고.
하벨, 보정기.
갑시다.
아, 타자.
응, 재미 좀 봤다.
우리가 아, 이거 강을 또 걸친다, 야.
아, 또 원 이렇게 잡혔네.
그럼 여기 있을까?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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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왼쪽에 사람 있었으면 좋겠다. 어? 방금 총소리. 앞에 있나 본데?
이 집.
어, 있다.
싸우고 있네.
그 뭐 저렇게 던지냐, 폭탄을.
뛰어야 돼.
뭐지?
오, 빡센 거잖아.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여기가 강 건너면 딱 그러니까 어디 갈지 모르겠어.
아, 안 건널 거면 높은 데 가봐. 오른쪽 높은 데.
차, 차 좀 바꾸자 그리고.
저기 저 가자, 저거. 아, 저기 차 바꾸면 되겠다. 오른쪽 조심. 아, 오른쪽 안 보이겠다.
차도 바꿔야 돼. 빨리 바꿔.
그래서 안 보이.
우측에 가있자 이거 일단.
그치?
강 어디로 잡힐지 몰라.
다 애껴놔.
넣어놓으면 되겠다.
안 돼 있네.
고 대탄.
대탄 쩔어.
이거 스커스 탕, 탕, 탕 쏠 거면 라이트 그립이 낫지?
네.
난 별 차이 모르겠더라.
아니다. 카고팔이 있네. 카고팔 써야지.
뽀니도 하나 있다.
또 기세가 없나 어디?
이 새건 내가 먹었어. 카우팔 탄티 라이트 그립. 탄.
너 몇 퍼인데? 여기 새거 있는데?
한띠.
나 절반.
여기 100% 있어.
가는 중.
차솔.
아야.
SE SE SE. 우리 쪽 우리 뒤로 지나가고 있어야 돼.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이고 씨. 너무 늦게 발견했네.
믿을만한데.
멀리 간다.
차 아니지.
음,
쉽다.
왜 꺾었지? 우릴 봤나?
살기 감지. 7탄 200발 넘게 있으신 분?
바로 나.
왜? 진짜 몇 발 필요한데?
나? 한 30발?
저거 이뚝이냐?
이, 내가 줄게.
윤거야 너거 이뚝이야?
1등인데?
왜 이뚝으로 안 써?
여기 떨궜어.
아, 게임 안 넘어가길 잘했네.
서클. 괜찮은데?
어 잘했다.
여기 있으면
여기 있자. 비행기도 온다. 응애!
저거 보급 비행기야?
따로 올 거 같지 않나? 그 아니네? 아닌가? 모르겠다.
올라가, 아, 보급 비행기네.
아, 오케이 있네.
저거 언덕이면
근데 애매하다. 이거 뭐냐? <laughs>
언덕이야, 바다야.
신경 쓰지 말자.
220 언덕 총성.
여기 뭐 어디 보이는 데가 없네.
어, 야, 이거 굴라고에서 온 거네. 하늘 봐봐.
어? 뭐야? 오면서 떨고? 신기하네.
<laughs>
노란 핑에 좀 많이 떨어져.
지금! 개비. 야얘 이거 보급 먹으러 가는 거다.
응? 이 새끼가
인생 최후의 도박이다 이 녀석.
보급
한 대도 안 맞네. 왜 좀.
방향이 지금 다른 거 보니까 바다 위에라 포기한 거 아닐까?
여기 한 명 떨어졌고 왼쪽에 두 명 떨어졌어. 220 방향에. 차 소리. 여기 언덕 위에, 언덕 위에 335 방향. 두 명. 바이디.
그러네, 딴 데 보고 있네.
칫소지.
바퀴라도 쏴야겠다.
아, 뭐예요?
네. 보였었어요. 지금 부셔져서 안 보여요.
한번 내려간다, 거기.
내려간다, 근데. 총소리가 또 들리네. 인잭. 있네, 언덕 위에 아직도. 5단 K.
아이, 보인다.
멈춰 있으면 쏘자.
와, 씨. 잠깐 멈춰서 내가 쐈어.
나도 멈춰있어서 소음기라도 쐈는데.
기절.
어, 나이스.
하나 더 있어. 지르는 건 해봐겠지.
에바야.
네.
<clears throat>
음악 가고 살린다.
아,
음.
그렇고. 별리가 없고. 걸어서 우리한테 오는 애들은 없겠지?
음. <clears throat>
어, 쏜다.
나는
어디야?
모르겠어. 착탄만 들렸어.
총성은 SW에서 났어요.
걸쳤다, 걸쳤다, 걸쳤다.
응.
자, 언덕 애들 저기 걸치나? 아, 230 방향 언덕 위. 두 명. 기절.
맞췄다.
어, 네가 맞춘 거 동시에 맞춰가지고 기절했다.
스르륵 머리 한 대, 몸 한 대 이렇게 맞았나 보다.
저 정도면 우리한테 다시 못 내밀겠는데?
연막 꼈다.
억울하지?
연막 낀 바위야?
어, 어. 하나 더.
내 시점에서 안 보이네. 분하다.
그리고 총성 꾸준히 나네.
잠깐만.
야, 뒤, 뒤, 뒤.
어?
20, 20, 20.
25. 아!
아유, 못 살렸다.
아.
아니, 죽었어?
어.
어, 확정kill 당했어. 20.
좀 나와 있었니?
테두리, 그, 뭐야. 담장 옆에 있었는데, 20 방향에서 갑자기 쐈어.
아, 우리 시비 털고 왔네, 이거.
응.
내려와서.
아, 짜증나네.
너무 순식간에 죽어서 이거 제가 해줄 수가 없었네.
20방향 바위 뒤에 있어. 저 원 안 돼? 아, 되냐? 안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복수했다.
혼자야?
나 바로 죽었어?
죽었어,
이,
아이, 개짜증.
죽었어.
와, 이거 씨, 고춧가루 오지게 맞았네.
내 거 스나 소음기 있어. 먹어.
예.
이거 놓고 내가 웬만한 거 다 먹었어.
우후.
쓸어서 온 게 내가 먹었어.
그래.
여기 이쁜 카구팔 있음.
저거 먹고 오는 건 오바겠지?
너무 많이 살아있어.
어딨어?
이거 바위 너무 시끄러워서 그냥 쐈어.
<laughs>
응에이씨.
185, 엉덕 꼭대기에 3명, 고라니 185 3명, 185 3명, 185 3명,
185 보러 가는 중.
185라는 것 같은데.
185?
185.
엄청 멀잖아요.
예.
사소리.
차가 더 문제인데?
확인하게.
일로 오는데.
어떻게 막아? 하나 기절?
막았는데?
기절?
뭐냐? 정신 못 차렸어. <laughs>
와, 나 리드 샷 개지렸어.
잘했어.
잘했다.
20발로 2명 잡았어.
잘했어, 잘했어.
인생 리드 샷이다. 바로 저장.
어?
이거나 왼쪽 왼쪽. 뭐야 이거 어디야?
바위요, 바위.
아, 뭔 밥이 아직도 있어. 다른 애가 보네.
바위 쏴주는 중.
어?
어.
아니야 이거 뒤에서 쐈어.
여기 연막이 없어요, 제가.
180, 185. 연막해줘, 연막해줘.
어.
연막이 없어, 난.
내가 던질게.
연막해줘. 응. 이 건물 담벼락까지만 가면 살 수 있어. 아, 내 연막 아예 살려야겠다, 이거.
하나 던질게.
응. 내 시체에서 살리면 되긴 하거든?
어우, 잘 쓰잖아.
185에서 나 째고 있긴 해. 우리 1분 남았다. 나 피 채우고 바로 가야겠다.
그냥 차 타고 가. 저 언덕 위에 있는 애들 차도 없잖아.
뭐야.
NXT 그거 오지게 잘 쏘네.
여기 위에 소리. 소리.
어떻게 가야 되냐, 이거?
우리 위에 차 섰어. 아, 하필 연사로 돼 있어.
10초.
가자.
가자, 가자.
쟤네 오토바이 바퀴 터졌어.
차 두 대지?
다 부서졌어.
오케이, 오케이. 나랑 민구랑 갈게요.
예.
어디로 가 근데? 안 정했잖아.
최단,
가봐, 일단. 가서
최단 바위.
근데 뭐, 쓸 수 있나?
너무 멍하다.
앞에 바위에 사람 있어.
앞에 바위 있어. 비스듬한 바위 있어. 좀 더 왼쪽으로 하자. 어. 저지대는 에반데?
차는 여기다 세워야 될 것 같아.
오,
오케이, 오케이. 사람 아니냐? 잠깐만. 각 하나만 지울게.
차라리 저지대가 나올 수도 있어. 한 번 보기엔.
이거 115, 그, 뭐지? 비스듬한 바위 있었어.
이거 130 나무 뒤에 있어요.
음.
오케이. 출탄 조심.
소리 소리 나 소리 나 소리 난다. 110 110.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아, 저지대 때문에 이거 움직이기가 힘드네.
가족. 락동 락동 이거네.
아까 그 놈은 죽은 건가? 그, 저쪽, 우리 강가에 있던 놈.
바위?
강가 바위에 있던 놈. 언덕에 있던 놈.
초록핑에 총소리 나고, 우리 왔던데 총소리 남.
있네. 예비.
밀까? 한 명밖에 없어 보이긴 했거든?
100 120 120. 세발 박아놨어 세발.
올라가다가 뒤에서 마지막
서클 반대편이야, 이거.
아,
어. 야 근데 너무 개활지야.
이거 도로 건너편에 한 팀 있는 거.
와, 이거 도로 정리해야 되는데.
차원 차원패 플레이 해야겠는데 이거?
차를 한 번 더 써야겠는데 이거는.
어.
차 없으면 안 돼 이거.
차를 한 번 더 써서 뭐 아예 그냥 꼭대기를 가보든지.
어우, 예쁘다.
이거 나 도로편 한번 건너서 봐볼게.
야 그로자도 있어? 너머에 있네. 오 야 이거 안 되겠다.
오, 씨.
어.
누가 이겼어? 왼쪽이 이겼구나.
죽었네. 어. 45 초야. 그냥 저거 저 잘 어떻게 차
음,
차 소리.
쪽에다가
우아즈. 언덕에 있던 놈.
아 하나 더 없냐?
왼쪽으로 깎아가는 중.
왼쪽으로 깎아서 간다.
오! <laughs>
그래서
뭐냐고.
30초 30초 30초.
보게 해야지.
버려 이제 저거 못 살려.
우리 위에 있어.
어, 확인하게.
저 이제 쫄아 가지고 살리지도 못해 저거.
차 끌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위에 먹어야 돼.
어, 이거 언덕 먹어야 돼.
차 안 끌 거야 니네?
응.
어, 운전해.
나 안 끌게.
차는 있어야 돼. 어.
우아즈 끌게 우아즈.
아 그거 뒤에서 다 보이네.
오, 씨.
오우 씨.
뭐야, 이거.
수류탄 없어?
없어.
제가 던지겠는데? 그냥 빼는 게 어때? 인원 보존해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차를 끌 거예요.
괜찮아.
내가 끌 건데?
어, 오케이, 오케이.
내 왼쪽으로 직진해봐봐.
네.
내 왼쪽.
꼭대기에 둘.
정상.
뭐야, 저거 왜 안 죽어?
이 언덕 정상으로 가봐.
모르겠어요.
죽었다. 쟤 뭐냐? 아니, 총이 뭐예요?
저 케이트요.
얘 데미지가 약한가? 아닌데?
내 앞에.
요 근처 있어. 확인하게. 로테 할 수 있어. 로테 할 수 있어. 끝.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정상에 수륙양차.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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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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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뭐 있어?
있었는데 죽었어.
수륙양 쪽으로 가야 돼.
바로 사망, 바로 사망.
있었는데 죽었어.
오른쪽 바로 사망이에요?
네.
아, 꼭대기다. 이거 차 또 쓸 수 있냐?
아, 꼭대기 큰일 났다.
150 정상.
이거 바위를 먹어야겠는데? 아, 치.
차 살려놓게.
어.
어?
꼭대기 수륙양 이거 S 반대편에 한 팀 있고.
얼탄다.
잠깐만,
얼타는 거 죽여. 나이스.
이 자리다.
여기 저 오른쪽에도 한 명.
나, 나 스나 먹고 싶어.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바위 하나 더.
바위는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 고지대가 문제라.
왜 안 죽어? 저 사람 아니야?
10초, 10초.
오케이.
예.
차 탈 거야, 말 거야.
타서 올라가야 되는 게 나을
난 탈,
이거 난 연막 작업할게. 안 타, 나는 안 타.
응.
둘이 타고 와. 연막 작업할게.
것 같아. 오른쪽에도 있다잉.
응.
여기 안쪽이야.
응. 이 바위 앞에 바위에 사람 있었어.
어, 좋아.
왜?
그래, 좋다고. 또 냅둬 냅둬.
바위 연막으로 좀 가릴게.
오케이, 오케이.
어, 좋다.
네, 이 바위 먹어야 돼.
앞에. 아, 주원아, 왼쪽 바위에 있다.
응.
효진이 이 차로 해.
응.
바위 붙은 애 있을 텐데.
바위에 사람 있었어. 어? 경박사 한 명. 우리 빼고 넷.
여기 끝.
어, 나이스. 어, 좋다 이러면.
여기 바위 끝.
또요.
에, 내절하지 마, 내절하지 마.
아, 야, 뒤에 있었어.
3대2야, 3대2.
응.
수류탄 없냐, 민구야?
2대2야, 2대2.
없어.
바위 위에 하나 있고, 바위 뒤쪽 평야에 하나 있어, 노란핑.
오케이, 오케이.
주원이가 걸치는 거지?
아, 이거 큰일 났네.
차원패에서 해놔.
너 안 거쳐.
20초.
음.
어, 그래.
수현씨 연막 할게요.
네.
연막 있으면 연막 플레이 하면 돼.
고맙습니다.
쟤네도 연막을 던져주는데?
내가 나야, 다 나야.
아니, 이거 주원이가 하는 거 연막 잘 먹었. 미션 깼네.
8초, 7초, 할만해. 쟤네도 나와야 되지 않나?
됐다 이거는. 와, 가라.
1초? 되게 천천히야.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아. 자기장 느리다.
아, 저기 바위에 있어서 안 맞네.
화염병 조심하고.
건강 받아라, 이 자식아.
하나 기절.
나이스!
왼쪽, 왼쪽, 소연아, 왼쪽.
와, 이거 뭐야? <laughs> 제세동기다 이거.
이겼다. 이거 자가부활 있나봐, 자가부활.
삐.
나이스.
히히히.
<laughs> 이게
대고 개꿀.
야, 7kill 이어씨.
언제 여기까지 왔냐? <laughs>
7kill 했어.
잘했어요.
오.
아, 이번 판 진짜 날뛰었다.
<laughs> 나는, 난
3kill. 80.